마늘 주산지인 의성에서 노지마늘 재배 전 과정을 무인 자동화하는 스마트 농업단지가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기계화율이 낮고 사람 손이 많이 드는 밭농사에도 스마트 영농 기술이 적용되면서 농촌사회의 새로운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김지홍 기자입니다.
축구장 칠십 개 규모의 드넓은 마늘밭을 드론이 예찰합니다. 모종 심기를 앞두고 토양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곳곳을 이렇게 보기가 어려우니까 드론으로 이제 전체 이미지를 쭉 촬영을 해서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거기에 어디에 생육 상태가 이상이 있는지.
곳곳에는 자동 센서가 설치돼 토양 온습도 변화에 따라 물과 비료량을 조절합니다. 실내 비닐하우스가 아닌 야외 노지 환경에 적용된 전국 첫 스마트 농업 단지입니다. 파종부터 수확까지 마늘 재배 전 과정을 디지털로 제어하고 무인 기계화하면서 농민들은 기대감이 큽니다.
말 그대로 스마트, 좀 깔끔하고 좀 편하게 농사를 짓고 싶어 하거든요. 그 지금 젊은 사람들은 억수로 기대를 많이 해요.
이 년간의 시범 운영 결과 사람이 일일이 하던 작업에 균일하고 정밀한 기술이 더해져 노동력은 최대 칠십 퍼센트 절감되고 생육 안정성도 높아졌습니다.
의성형 표준 모델을 구축해서 앞으로 다양한 작목으로 저희들 확대할 계획이고, 내년에는 과수 쪽에 저희들이 디지털 농업을 적용할 계획.
스마트 농업이 만성적인 일손 부족과 낮은 기계화율을 극복하고 의성 마늘의 명성을 이어갈 대안이 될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홍입니다.